현재는 역시 강령 60파.
야, 이거 좀 라이즈 그치? 이거 찍었어? 이거?
오, it's good. 저희는 조식을 챙겨 먹어볼게요.
지금 화장을 안 해가지고 보지 마요.
지금 저희 살롱 오픈했거든요.
스타일리스트님이 여기 지금 계세요.
여기 머리 해주시고 잭프루트도 주시고 여기 마사지도 해주고 <laughs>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낭에서 이렇게 입으면 더 뒤지겠죠? 그렇지만 여긴 다낭 이렇게 입었습니다.
됐어? 방금 거 너무 귀여웠어.
여러분, 저희는 과연 운명에서 여행을 온 걸까요?
꼼꼼이처럼 안 해.
너네들 하도 뭐라니까 그러지.
야, 어떻게 다른 데서 꼼꼼일 수가 있어? 이렇게 덜렁거리는데. 다른 사람들 얼마나 덜렁거리는 거야.
하늘이 진짜 미쳤다.
여기 진짜 해변 엄청 길지 않냐? 응. 야, 이 야자수도 크기부터가 우리나라랑 달라. 너무 예쁘다. 꽃이, 내가 좋아하는 꽃이 너무 많아. 너무 예쁘다.
진짜? 반대쪽으로 돌아야 돼. 이렇게 먹자.
Welcome drink tea를 줍니다.
여기 외국인 맛집인가 봐.
근데 찐맛집인 것 같아.
현지 신조. 술은 취하기만 하면 되지 뭐.
바질 플래시. 마음에 들어.
너 오레오 밀크쉐이크 먹을 거야?
어, 그거 먹자.
그러면은 음료수는 3개 시켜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거 오레오 그거 하나 먹고, 그다음에 주스 같은 거 하나.
쉐이크 하나 먹었고 칵테일 하나 먹었으니까.
그래, 여기다가 티를 이거 먹던가. 아침 이거. 맛있는 냄새. 너 잠깐 기다렸다 찍겠습니다. 네. 이거 뭐? 내가 들어볼까? 이러고 음식이랑 같이 찍으면 더 내가 약간 이렇게 아, 찍히고 있었구나. 바다가 찍은 거 나 그냥 받을래. 잘 찍는다. 뭐야? 야, 이 모자 뭐야?
지금 물놀이 하러 가고 있습니다. 물놀이를 했지만 물놀이를 또 하겠습니다. 아, 너무 시원해.
제 친구를 인어가 또 밀려왔네요. 푸라마리조트 인어가 출연했다는 소식입니다.
Nhìn nó đẹp hơn xanh chứ.
너무 무서워.
520
오케이.
Cô mà chạy tỏi ấy.
근데 나 다음 두 개 나올 게 그냥 메인이잖아. 와, 입술 색깔 실화냐?
귀여워.
너가 아까 먹은 거 아니야? 리모?
팔랑팔랑 너무 귀엽지 않냐?
어, 약간 한이 같은데 지금?
그지? <laughs> 제니 아니야, 제니?
아니야, 그건.
아니, 그 아니라 한이잖아. 제니 아니냐고.
한이가 아니라야.
야, 근데 여기 약간 봐봐.
더러워.
이렇게 해봐.
뭐래?
<laughs> 새끼 리자드 뱀씨 안녕하세요. 어머, 눈, 코, 입이 다 있네. 머리카락 꽃게 같아. 여러분, 이런 view는 처음 보시죠? 제가 <laughs> 현재 봐봐. 한 단계씩 당겨드려. 무서워. 여름 특집으로 납량 특집 준비했다고 해.
지금은
가자. 쉬워.
롯데마트입니다. 롯데마트.
이렇게 그냥 이 간격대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간격 맞춰서. 이게 뭐야?
<laughs> 현지도 붙어. 여러분, 저희 스파 받으러 갔다 올게요.
안녕, 안녕, 안녕.
촬영이야.
오.
저 근데 그거 아니야?
뭐? 갑자기 먹었는데 듣느라?
꽃향 나는 거?
아, 맞아, 맞아.
저희는 지금 해피 아워 시간대 와가지고 칵테일 1+1 이렇게 마셔볼 거예요.
이건 이제 우리 약간 에이드 같은 느낌으로 입가심.
그러네.
아, 복숭아 맛. 사진 한번 찍어줘? 사진 한번 찍어줘?
Cheers.
사진 한번 찍어줘?
그럼 이걸로 찍을래. 오렌지 써버렸어.
오, 방금 거 좀 괜찮아. 어떤데? 어떤데? 이렇게? 아니 거기 말고 반대쪽, 반대쪽 아까 너 봤던 거기. 그리고 좀 더 들어봐. 칵테일 이쪽으로. 오, 지금 좋아. 어떤데? 이거 어떤데? 이거 어떤데? 너무 마음에 들지? 너무 마음에 하자 10초.
이 타이밍 해주는 말은.
잠깐 지난. 70. 너무 번지는 거 아니야?
괜찮지 않아?
아니야. 야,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저희는 지금
돌아올 때 더 금방인 것 같아.
밥 먹고 들어왔어요.
그니까.
여기에 이렇게 알딸딸합니다.
다리가 붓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들고. 야, 니 몸 엄청 빨개.
너무 아파. 이쁘게 나와야 돼. 너무 아파. 진짜 여기로 깨무는 거 싫어요? 뭐야 이게? 이거 그거 아니야? 뉴진스 파리뷰?
여러분, 갑자기 어디서 나와 이게? 여기도 있어, 엄청 많아. 야, 흰색도 있어.
조식 먹으러 왔어요.
여러분, 불닭볶음면이에요. 제가 소세지 2개랑
만두. 베트남 사람이 끓여주는 불닭볶음면.
냄새 미쳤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야, 계란 후라이도 해보고 싶다 말해. 야, 안 무서워?
싫어.
나 새니까 무서워. 이건 뭔 소리야?
얘 울음소리 아니야?
야, 나 못, 아, 어떡해, 무서워. 발로 차봐.
이렇게.
오, 야, 맞아요.
잘 나와? 잘 안 나와?
마지막 날 숙소예요.
새로운 맛이야.
여기는 공작 좀 이렇게 하네요. 마셔볼게요. 아이스네.
어.
이런 신박한 맛?
신박하지?
아주 맛있어요. 지금 배고픈 하이에나 한 명을 맛있는 것을 찾고 있습니다. 이 브이로그가 과연 유튜브에 올라갈까요? <laughs> 따라따라따. 야, 잠깐 1003 맞거든?
어, 맞아.
침. 따라따따따.
욕조도 있다.
대박. 3명 침대가 별개인데?
야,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웰컴 과일도 있는데? 야, 과일이 더.
복숭아.
Oh my God.
미쳤다. 저기는 어디야? 문이 잘 안 열린다는 단점이 있어.
아, 이거 카드. 여러분, 여기가 대박인데? 진짜 view가 미쳐 돌아버렸다. 이게 휴양지 아닌가요? 화면에 <laughs> 제 이름. 아, 너무 웃겨. 와, 진짜 대박이다.
야, 이거 봐봐.
아, 이거 봐봐라.
됐다. 나는 이거 먹을래. Signature grilled pork 반미.
모르고 있는데 뭐 때문에 그렇게 놀란 건지.
개구리가 있어. 야, 이렇게 먹어? 아, 나도 과일 먹을래?
그릴드 치킨 이런 거. 레그? 윙.
여기서 먹다가 장염 걸리진 않겠죠?
자, 동영상 찍습니다.
네,
43A.
5342.
얼마나 마사지를 시원하게 받았어.
앞머리가 너무 줏대 있어. 나 애들아 캐리어 5개냐고 물어봐. 내가 아까 5개를 했잖아. 아니 깜짝 놀란 거야. 3 people에 5개.
저희가 지금 공항을 왔는데 지금 아주 불안한 상태, 초긴장 상태. 지금 캐리어가 거의
캐리어가 터지기 일보 직전이에요. 상태를 보시면
볼록한.
럭키 비키 마인드.
<laughs> 야, 이거 진짜 대박 아니야? 지금 게이트가 5번에서 7번으로 바뀌어서 드르륵 드르륵 가는 중입니다. 아주 인상을 쓰고 있는 정인지 양. 지금 비행기 출발. 여러분, 지금은 비행기에서 마지막으로 내렸는데 여기는 한국입니다. 이제 캐리어를 찾으러 가야 합니다.